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이 년식 이 점 오 터보 사륜 올뉴 G80 차량입니다. 출고된 신차가 약 칠천육백만 원 상당의 고가의 차량이라서 각각 추가 옵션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Popular 패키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컨비니언스 패키지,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투, 이 열 컴포트 옵션, 렉시콘 사운드, 빌트인 캠, 그리고 전자 서스펜션까지 이렇게 가득한 옵션까지 추가되는 만큼 옵션 면에서 더욱더 편리하고 편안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는 차입니다. 주행거리 약 팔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제조 신차 보증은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까지 그리고 십만 킬로미터까지 넉넉한 신차 보증도 갖고 있는 만큼 사비로 드실 걱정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도 가져있는 것처럼 그만큼 깔끔한 관리 상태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차량 금액은 정말 많은 감가, 가성비를 더해서 저렴하게 준비한 차입니다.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사천구십만 원 소개드린 차입니다. 상단 연락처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이제 멋지고 깨끗한 외저 모습부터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줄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색상은 더욱더 고급스럽고 매력적인 해즈번 블루 색상으로 감싸져 있는 차입니다. 이 차량 얼굴의 본넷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리면 본넷 상태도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으로 가져있는 것처럼 그만큼 깔끔하고 그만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인성이 좋아서 야간 주행 더욱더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정말 깨끗하죠? 까짐, 흠집 전혀 없는 깨끗한 헤드램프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대형 그릴도 비춰드리겠습니다. 대형 세단답게 웅장한 그릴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크롬 몰딩 상태까지 작은 까짐도 전혀 없는 깨끗한 상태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 중앙부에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레이더 반사판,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어라운드 카메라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측면 모습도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단차가 전혀 없고요. 그리고 측면은 자세히 보셔도 작은 까짐, 흠집 전혀 없는 깨끗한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깨끗한 만큼 다른 차량들도 잘 비춰지죠. 그만큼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항상 말씀드리고 있지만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차량 출고 후에도 더욱더 고급지고 깨끗하게 관리하실 수 있도록 유리막 코팅 서비스, 실내 클리닝 서비스, 그리고 휠 보험까지 모두 깨끗하게 완료한 후에 판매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서 차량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부터 비춰드리겠습니다. 이십 인치 스포터링 휠로 고급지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말씀인 것처럼 저희가 휠 복원도 모두 깨끗하게 마친 차량인 만큼 휠레자 모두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모습이 궁금하신 고객님을 위해서 잠시 먼저 비춰드리겠습니다. 실내 색상은 정말 예쁘죠? 정말 예쁘지만 관리하기 좋은 포레스트 블루라는 예쁜 색상으로 감싸져 있는 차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가득한 추가 옵션까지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도어 트림부터 보시면 렉시콘 사운드가 준비되어 있는 만큼 좋아하신 노래도 음질 좋게 들으실 수 있는 스피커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스피커 커버가 두 개에서 세 개로 추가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모습을 보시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옵션까지 추가되는 만큼 편한 착석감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이 열에는 편한 자세로 변경할 수 있는 이 열 컴퓨터 옵션까지 준비되는 만큼 장거리 주행 시 불편한 점 전혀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다 이 차량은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추가되어 있는 차입니다. 더욱더 좋은 승차감, 가득한 옵션 때문에 말씀드린 것처럼 불편점은 전혀 없이 편리하고 편안한 주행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을 확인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실내 모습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릴 겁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컨비니언스 패키지까지 추가되는 만큼 소프트 클로징이죠. 압축 도어까지 추가되는 차입니다. 그만큼 정숙하고 조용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지만 고객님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을 곳곳에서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후면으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단차가 전혀 없고요. 그리고 두 줄의 리어 램프까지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 모습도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려도 마찬가지로 작은 흠집 전혀 없는 정말 깨끗하고 웅장한 후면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레터링도 비춰드립니다. 언제나 항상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전자식 사륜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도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부드럽게 작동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끝부분까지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작은 까짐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넓고 깊은 트렁크까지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침수 차량을 걱정하시는 고객님을 위해서 제가 먼저 최대한 꼼꼼하게 확인을 시켜드립니다. 잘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최대한 꼼꼼하게 확인을 시켜드려도 침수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매입하지도 않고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약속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에라도 침수가 발견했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백 퍼센트 취소환불 보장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고객님들 걱정하시는 많은 내용들을 관계서에 기재 및 법적 보장까지 해두고 있는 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측면까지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우측면 또한 단차가 전혀 없고요. 그리고 우측면 또한 작은 흠집 문콕 전혀 없는 우측면 또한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예쁘고 고급스러운 색상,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출고 당시 신차가 약 칠천육백만 원 상당의 고가의 차량이라서 고객님들 편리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각각 추가 옵션까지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팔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제조와 신차 보증 또한 넉넉하게 남아있고요. 그리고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 가졌는 것처럼 그만큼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차량 금액도 가성비 있게 저렴하게 준비한 차량인 만큼 끝까지 꼼꼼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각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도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먼저 운전석 도어팀부터 비춰드립니다. 메모리 시트와 기본적인 옵션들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좋아하시는 노래도 음질 좋게 들으실 수 있는 렉시콘 사운드까지 추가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잡이부분에도 작은 손톱 자국 전혀 없는, 그리고 하단부까지 작은 흠집 전혀 없는 정말 깨끗하고 고급진 도어팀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먼저 운전석 시트부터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정말 예쁜 색상에 추가 옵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입니다. 포레스트 블루라는 예쁜 색상으로 감싸져 있고요. 연한 재질의 가죽까지 준비되어 있는 만큼 부드러운 착석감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모습을 자세히 보시면 작은 주름만 한 개, 두 개 정도만 보이죠? 그리고 측면을 보시면 당연히 훼손 무너짐 전혀 없이 그만큼 깔끔하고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시트 상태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약 오백만 원 상당의 통합 옵션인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된 만큼 고급스러운 전자식 계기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도 말씀드리면 팔만 팔천칠백오십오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G80 차량들의 제조와 신차 보증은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 미션 엔진 일반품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차종으로, 그래서 이 차량 또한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까지 그리고 십만 킬로미터까지 넉넉한 제조와 신차 보증을 갖고 있는 차입니다. 그만큼 사비로 드실 걱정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꼼꼼하게 비춰드린 것처럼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 때문에 더욱더 걱정점 전혀 없이 선택도 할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정말 부드럽게 걸리고 있는 시동소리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길이가 긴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하게 차선 변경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선명하게 큰 화면으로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커버도 꼼꼼하게 비춰드리면 핸들 커버마저도 작은 손톱 자국 전혀 없는 정말 깨끗한 핸들 커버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전방 보시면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선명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의 속도뿐만 아니라 내비게이션 정보까지 전방에서 보실 수 있다 보니까 그만큼 전방만 보시고 주행하자면 더욱더 안전하게 그리고 피로감도 주실 수 있는 옵션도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자체 녹화되는 빌트인 캠까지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래서 따로 블랙박스도 장착하실 필요 없는 장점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형 모델인 만큼 십사 점 오 인치 대형 내비게이션으로 준비된 차량입니다. 넓은 화면인 만큼 디아이에스로 편리하게 사용도 하실 수가 있고요. 넓은 화면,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편안하게 조작할 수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하실 때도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습니다. 후방, around view, 내비까지 선명 화질로 삼 분할로 분리되어 나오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대시보드 보시면 추가 옵션 때문에 손 닿는 부분들 고급스러운 나무결 촉감을 느낄 수 있는 리어 후드까지 고급스럽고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 센터 fascia 보시면 가득한 옵션들과 터치 공조 패널까지 있는 만큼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가득한 옵션들까지 편안하게 조작할 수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케이블로 불편하게 충전하실 필요 없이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는 옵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박스도 비춰드리면 말씀드린 것처럼 리어 후드가 고급지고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가득한 옵션, 디아이에스, 다이얼 전자 기어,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카메라 센서까지 깔끔하게 많은 옵션들 자리 잡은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신형 모델인 만큼 키를 자세히 보시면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마찬가지로 연한 재질의 가죽이 감싸져 있고요. 그만큼 부드러운 착석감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시면 작은 주름도 찾기 어렵죠. 주행거리가 정말 무색할 정도로 예쁜 색상의 시트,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A필러에도 흡연 흔적은 당연히 없는 차입니다. 그리고 흡연 냄새도 전혀 없다라고 약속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비춰드리겠습니다. 정말 예쁜 색상, 주행거리가 무색할 만큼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가득한 옵션까지 추가되어 있는 만큼 더욱더 고급스럽고 매력 있는 가득한 옵션, 그리고 가득한 고급 소재까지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입니다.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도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이 열도 보여드리기 앞서 이 차량은 컨비니언스 패키지죠. 소프트 클로징 압축 도어까지 추가되어 있는 차입니다. 그만큼 곳곳에서 고객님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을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열도 이 열 도어 트림부터 먼저 비춰드립니다. 고객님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수동 프라이버시 커튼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가 추가되어 있는 만큼 스피커 커버가 두 개에서 세 개로 추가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도어 트림에도 리어로도 깨끗하죠. 고급스러운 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손잡이라도 작은 손톱 자국 전혀 없는, 그리고 하단까지 작은 흠집 전혀 없는 깨끗한 이 열 도어 트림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실내 모습도 다시 한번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연한 재질이 감싸져 있는 만큼 이 열 또한 더욱더 부드러운 착석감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열에는 이 열 편한 자세로 변경할 수 있는 컴퓨터 옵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만큼 장거리 주행도 불편함은 전혀 없는 편안한 주행할 수 있는 옵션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추가되어 있는 차입니다. 더욱더 좋은 승차감, 그리고 편한 착석감 느끼시면서 편안한 장거리 주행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들을 모두 확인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열 시트 모습도 다시 한번 자세히 비춰드립니다. 마찬가지로 주름이 없죠. 이 열은 주름이 없을 정도로 사용을 안 하신 것처럼 정말 깨끗한 시트 상태까지 꼼꼼하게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도 왔습니다. 퍼피로 패키지가 추가되어 있는 만큼 이 열에서 따로 사용할 수 있는 공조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열 armrest 비춰드리면 말씀드렸던 이 열 컴퓨터 옵션 버튼이 있습니다. 작동해보면 아주 부드럽고요. 그리고 조용하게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컴퓨터 옵션이 준비된 만큼 이 열 또한 삼 단 열선, 삼 단 통풍 옵션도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 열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을 곳곳에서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에서도 무선 충전 패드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열 또한 케이블을 불편하게 충전하실 필요 없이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는 옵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대 거울까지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 마감재까지 어두운 색상이지만 자세히 비춰드려도 작은 오염, 더러움 전혀 없는 깨끗한 모습도 꼼꼼하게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열 모습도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비춰드리겠습니다. 정말 예쁜 색상의 추가 옵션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연한 재질 가죽이지만 주름이 없을 정도로 그만큼 깨끗한 시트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가득한 옵션, 그리고 가득한 고급 소재이기 때문에 그만큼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느끼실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출고 당시 신차가 약 칠천육백만 원 상당의 고가의 차량입니다. 하지만 정말 많은 감가, 정말 많은 가성비를 더해서 저렴하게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오늘도 마무리하면서 정리 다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되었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이 년식 이 점 오 터보 사륜 올뉴 G 팔십 차량입니다. 출고 당시 신차가 약 칠천육백만 원 상당의 고가의 차량인 만큼 각각 추가 옵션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Popular 패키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컨비니언스 패키지, 드라이빙 어시스턴스 패키지 투, 이 열 컴포트 옵션, 그리고 빌트인 캠, 렉시콘 사운드, 그리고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이렇게 가득한 옵션이 추가된 만큼 주행하실 때 더욱더 편리하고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는 옵션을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팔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제주도 신차 보증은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까지 그리고 십만 킬로미터까지 넉넉한 제주도 신차 보증을 갖고 있는 만큼 그만큼 사비로 드실 걱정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존 가져 있는 것처럼 그만큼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신 것처럼 정말 예쁘고 매력 있는 색감까지 감싸져 있습니다. 외장 색상은 태즈모 블루 색상으로 더욱더 매력있고 예쁜 색상으로 감싸져 있고요. 그리고 실내 색상은 포레스트 블루라는 정말 예쁘지만 관리가 좋은 색상으로 감싸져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차량 금액은 서두부분에 먼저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가성비 있게 그리고 저렴하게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두부분의 차량 금액을 못 보신 고객님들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차량 금액은 사천구십만 원에 소개드린 차입니다. 상담 연락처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자신은 비된 탁송 의뢰로 쉽고 빠르게 대갑해서 좋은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걱정할 점은 조금 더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직접 찾아뵙고 차량 확인 및 차량 인도까지 도와주고 있는 홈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수 있고 만족할 수 있는 차량 저렴하게 많이 소개드리는 만큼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시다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정말 좋은 차량 저렴하게 준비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